안녕하십니까. 배정한자풀이 24번째 시간입니다. 물론 여러분은요, 4급 2를 포함한 4급 배정한자 풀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속으로 그럴 겁니다. 이상하다. 4급 2에도 나오는 배정한자를 4급에서 공부하고 있구나 라고 의문을 가진 학생은요, 4급 시험에도 당연히 4급 2, 소위 말하면 준4급 배정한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원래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밑에 급수 한자가 응용돼서 나온다는 거죠. 사실요, 6학년 문제에 5학년 문제가 섞여 나오지 않을 리가 없죠. 왜요? 원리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요, 첫 번째 글자 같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어떤 글자가 나올까요? 이제는 여러분이 이것을 분해합니다. 바를정, 묶을 속, 치다라는 칠복, 아하, 두드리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해보십시오. 무슨 이야기가 될까요? 묶거나 치거나 하여서 바르게 정돈한다는 데서 이것을 가지런할 정이라고 하자. 틀림없지요? 보십시오. 묶습니다. 나무에 어떠한 그 밧줄로 동동 매듯이 묶어 놓고요. 또 칩니다. 원래 이렇게 톡톡톡 가지런하게 치면서 정리를 하지요. 그리고 바르게 정리한다. 이거야말로 정돈하는 일이다 해서 이것은 가지런할 정이라는 글자가 됐습니다. 정리하다, 조정하다, 정렬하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이 글자가 갖는 어원을 파악을 하면요, 이 글자가 들어간 수많은 단어가 이해가 될 겁니다. 물론 얼마 우리가 은행에 가서 50만 원 정할 때 정자도 이겁니다. 왜요? 돈은 가지런하게 정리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한자의 어원을 알면은요, 이야기를 알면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들이 참 적절하게도 조립이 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에서 언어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럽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요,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정하다, 정밀하다라는 뜻입니다. 같이 볼까요? 이제 쌀미와 푸를청이라는 글자 나눌 줄 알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나 이 푸를청이 원 뜻은 이렇게 삼수변이 있는 맑을청이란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쌀을 깨끗이 씻거나 찌은 쌀이라는 데서 이것은 깨끗하다는 뜻으로 깨끗할 정, 또 이것은 굉장히 정밀하게 잘 다듬어 놓은 일이다 해서 이건 정밀할 정이라고도 합니다. 물론 쌀이 깨끗하게 씻어서 원 가장 정밀한 상태로 들어간 것처럼 무언가 농축이 돼서 가장 맑은 상태로 가는 걸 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할정이라고도 하고 정밀할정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정밀하다, 정신할 때도요. 또 정성할 때도 이 정자가 들어갑니다. 왜요? 가장 밑바탕까지 집중해서 맑고 깨끗한 상태를 정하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정신을 가지십시오. 정신이라는 건요, 영어로는 당연히 스피릿이라고 표현하지만 이것은 아주 한자에서는요, 가장 깨끗한 상태에 집중된 어떠한 상태, 이것을 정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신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만큼 집중된 상태가 흐릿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맑게 가지십시오. MC 스퀘어 도움 없이 말입니다. 이거야말로 집중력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네, 고요할 정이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푸를 청 옆에 다툴쟁이죠. 즉 무슨 이야기냐? 우물물에 고인 물처럼 다툼을 가라앉혀서 고요하다 해서 고요할 정입니다. 사실 이 푸를청은요, 이게 우물이고 그 주위에 난 풀이죠. 즉 무슨 얘기냐? 우물가에 난 풀은 굉장히 푸르다 해서 푸를청이란 뜻이고, 이것의 원뜻은 우물가의 물이라는 뜻이 있다는 얘기죠. 그 우물가의 물처럼 다투지 않고 고여있다. 참 가지런히 고요하다. 이거야말로 고요하다라는 뜻의 어원이다. 그래서 고요할 정이라는 얘기죠. 어쨌든 다툼이 없는 겁니다. 이것은 손, 이것도 손, 이것도 지팡이죠. 즉 위에 손과 아랫손이 지팡이를 뺏기 위해서 다툰다 해서 다툴 쟁입니다. 정숙하다, 안정, 동정할 때, 즉 동 움직이는 것과 고요한 건 반대말이죠. 이걸 반의어 결합구조라고 합니다. 어쨌든요, 여러분의 동정, 즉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는 것은 여러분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의지 문제란 얘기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절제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과연 그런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같이 보도록 하죠. 사실은요, 이렇게 복잡한 글자가 이렇게 나무가 무성한 모양을 본딴 거였습니다. 그러다 칼도를 갖다 놨죠. 요즘 말로 말하면 분재나 정원사들처럼 뭔가 무성한 나무에 칼을 들이대서 그것이 마음대로 자라나지 않도록 나뭇가지가 무성해 불필요한 가지를 칼로 정리한다는 데서 이건 억제하는 일이다 해서 억제할 제, 절제할 제라는 뜻이 됐다는 얘기죠. 제한하다, 제도, 억제할 때 이 제는 바로 절제할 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절제할 제는요, 요즘 말로 말하면 분재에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물론 분재할 때 제는 이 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 나뭇가지의 무성한 상태에서 그 불필요한 가지를 칼로 잘라낸다. 그래서 이것은 절제시키는 일이다 해서 절제할 제가 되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한자는요, 필요한 단어를 필요한 곳에서 찾아냅니다. 필요한 이야기를 가장 적합한 상황에서 건져냅니다. 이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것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그러한 자를 알고 있지만 그러한 상태를 모르고 있었을 때 어떠한 개념을 부여한다는 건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디자인학과 아이들이요, 무언가 심볼을 만들어낼 때, 어떠한 그 상징을, 그 회사의 상징이나 어떤 것을 만들어낼 때 굉장히 고민하죠. 그것을 함축시킬 어떠한 부호를 찾아내는 겁니다. 기호를. 이것이 글자의 태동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디자인학과의 첫 출발은 결국은 뭡니까? 그렇죠. 옛날 글자가 만들어낸 상징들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무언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거야말로 가장 적합한 이야기를 함축하는 거니까요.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절제할 제가 들어가 있는 글자입니다. 물론 오디가 들어갔네요. 같이 만나보도록 하죠. 절제할 제 밑에 오디. 무슨 얘기입니까? 정리하듯 옷을, 옷감을 정리한다라는 뜻에서 이것은 지을 제다. 즉 마름질하듯 정리하는 옷감이라는 데서 이것은 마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마르다니까 물이 마르다라는 뜻이 아니고 무언가 마름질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정리한다고 해도 되고 마무리한다라는 뜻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중요한 건 여기에서는 그 옷을, 옷감을 마름질하듯 정리한다 해서 이것은 짓는 일이다. 무언가 지어내는 일이다 해서 지을제라는 얘기죠. 제약회사 할 때 제약, 제조, 제품 할 때는 지어낸 겁니다. 지을제, 지을조, 유의어 결합구조처럼 만들어졌네요. 이처럼요, 짓는다, 만들어낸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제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건너다라는 뜻입니다. 복잡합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삼수변은 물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건 가지런할 제자입니다. 이 가지런할 제는요, 그 보리나 그 벼이삭이 이렇게 세 개가 가지런히 펴 있는 모양을 본땄다가 이처럼 복잡해졌습니다. 이것이 물이 가지런해지면 나아간다는 데서 이건 건너는 일이다 해서 건널제라는 뜻이죠. 경제, 구제, 결제. 결제는 즉 결정해서 건너간 것이 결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 건널제는 굉장히 복잡하지만 결국은 물이 가지런해지면 건너간다는 얘기. 사실 폭풍우가 일 때 바다에 항해를 해서 건너가는 사람은 없지요. 그것은 위험을 무릅쓰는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물이 가지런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건너가는 겁니다. 이것은 실력을 쌓은 후에 건너는 것과 매일반이죠. 그러면 또 어떤 글자가 있는지 같이 보죠. 이번 글자는 끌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너를 끌어줄게 할 때라는 얘기죠. 같이 볼까요?
손수 옆에 오를시 이시라는 글자죠. 즉 이것이 원래는 이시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를 보니까 숟가락 시자죠. 숟가락 시에서 이 숟가락을 빼고서 그냥 이시자만 나온 겁니다. 제가 이시 이시 그러니까 저 학생 이시 그러네요. 중요한 건 손으로 숟가락을 든다는 데서 원래는 들다의 뜻이었다가 다음에는 이거 끌다의 뜻으로 가졌고요. 또 다음에는 거느리다라는 뜻으로 확대 사용이 된 겁니다. 문제를 제기하다, 제시하다, 제출하다 할 때는 끌다 또는 내다 또는 거느리다 라는 뜻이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끌어주는 것이 또 문제를 일으켜내는 것이 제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끌다라는 끌인 자와 비슷하다는 뜻이 있는 거죠. 우리가 견인한다 할 때는 끌어가는 거죠. 이런 것처럼요, 끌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른 글자, 어떤 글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임금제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보죠. 원래 임금제라는 글자는요, 임금황, 임금제, 임금왕이라는 글자가 다 비슷해 보이지만 이 글자의 어원은 제사 지낼 때 제물을 모시는 상의 모양을 본뜬 글자로서요, 하늘에 제사 지내는 사람이 천하를 지배한다라는 뜻에서 이것은 제왕이란 뜻입니다. 즉 제사할 때 상 위에 차려놓은 어떤 제물을 모시는 상의 모양이라는 얘기예요. 사실 상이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상의 모양에서 임금제가 왔다는 거죠. 제왕, 황제, 상제. 상제라는 건 하나님을 상제라고 그러죠. 옥황상제 하듯이 위에 있는 임금, 즉 하늘에 있는 임금이니까 하나님이겠죠. 한자로 고치면 상제입니다. 중요한 건요, 제는 원래 제정일치의 어떠한 그 선사시대부터 내려오는 어떤 제정일치의 제사의 권한과 또 정치의 권력을 같이 가졌던 시대에 그러한 사람을 제왕이다라고 해서 임금제의 뜻이 되었다는 얘기죠. 이번 글자는요, 어떤 자일까요? 같이 보도록 하죠. 언덕이라는 것과 그 다음 나여라는 글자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언덕처럼 여유있게 뻗어있는 섬돌이 뜻에서 덜다, 버리다라는 뜻으로 확대 사용됐다는 얘기. 원래는 언덕에 여유있게 이렇게 층층이 놓아있는 섬돌, 계단의 모양이었다가 그 계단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자기의 사심을 버려야 된다, 덜어내야 된다 해서 덜제, 버릴제입니다. 제거하다, 면제, 제외할 때 전부 다 이 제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원을 둘러보면요, 덜어내다라는 뜻도 제각각입니다. 덜 감자도 있고 이렇게 덜 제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덜제는요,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 내 사심을 덜어내는 것처럼 제거하는 것을 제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외되지 마십시오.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한 제외된 마음을 갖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또 어떤 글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지요. 이번 글자는요, 즈음제자입니다. 복잡합니다. 같이 볼까요? 복잡하지만요, 어원을 보니까 수월합니다. 언덕이고 제사제자죠. 즉 무슨 얘기냐, 언덕과 언덕이 제사할 때의 음식처럼 만나는 경계다 해서 이게 원래는 경계제자였다가 또는 즈음제, 가제 또는 사귀다라는 사귈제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사실 언덕에 제사를 모셔놓고 주위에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우의를 다지면서 사귀죠. 그래서 사귈 죄, 또 그때쯤에 한다 해서 즈음제 이런 뜻입니다. 교제, 국제, 실제 할 때는 전부 이 즈음제자가 쓰입니다. 사실 즈음이라는 말을 여러분 대충 무슨 뜻이죠? 그렇죠. 어느 때와 어느 때 즈음이라는 말 쓰죠. 이때 즈음이라는 건요, 그때쯤 할 때처럼 무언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사귀거나 사귀는 즈음 사이처럼 또 어느 시기와 어느 사이처럼 사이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제할 때 제는요, 완벽하게 사귀어 놓은 것이 아니고 사귀는 과정을 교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제는 즈음제자가 들어갔죠. 원래 사귀다라는 뜻도 있고요. 또 다른 글자 만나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제사제자입니다. 바로 즈음제 옆에 있었던 글자죠. 같이 볼까요? 사실 이런 글자 중에 이건 고기육이고 이건 손입니다. 또우는 손의 모양이죠. 손으로 고기를 잡고 제단에다 펴놓은 모양입니다. 즉 무슨 이야기입니까? 고기를 손으로 제단에 받치면서 신에게 지내는 것은 제사다 해서 제사 제자고요. 제사, 제물, 시제 할 때는 전부 다 제사제자입니다. 결국 이 육달월이 고기고요. 이게 손이고 이것은 제사 지낼 때의 위패나 또는 그 상의 모양이라는 얘기죠. 어원선상에서 이해되지 않는 한자는요, 변형이 됐거나 또는 오면서 완전히 가차된 경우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유지된 이야기들은 당시의 설정을 그대로 우리에게 재현하죠. 그럼 또 다른 글자 만나보도록 하지요. 이번 글자는 돕다라는 뜻입니다. 같이 볼까요? 이게 또 차자죠. 이건 포개어 놓은 모양입니다. 한 물건을 하나 쌓고 두 개 쌓고 또 쌓고 해서 또 싸다 해서 또 차고요. 이건 힘력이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물건을 포개듯 또 힘을 더한다는 데서 이건 돕는 일이다 해서 도울 조자, 조언, 또 원조, 협조할 때 이 조는 전부 도울 조자입니다. 그러니까 힘을 또 옆 사람에게 옮겨주는 것, 이것이 돕는 겁니다.
도울 때는요, 힘을 쓰지 않으면 도운 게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군대를 간 사람은 알 겁니다. 큰 나무를 듭니다. 그런데 중간에 키가 작은 사람이 있으면 안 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 사람이 만약 힘을 쓰지 않으면요, 그 전체의 힘이 앞뒤 사람이 너무 힘이 듭니다. 이것이 돕는 것과 반대되는 거죠. 돕는 것은 힘을 또 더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또 어떤 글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도 또 차자가 들어갔네요. 같이 볼까요? 실사 옆에 또 차. 즉 무슨 이야기냐? 실을 겹쳐서 또 포갠다는 데서 이것은 실을 포개어서 무언가 짜는 일이다 해서 천을 짜는 일이다 해서 짤 조자입니다. 조직, 조성, 노동조합할 때 이것은 짜는 거죠. 마치 실이 얽히설키 또 모여서 포개어지는 것처럼 짜지는 거죠. 이래서 이것을 짜다 해서 짤조 이러한 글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조합할 때 조는 짤조자입니다. 무엇이 실이 얽히설키 짜 있어서 천이 되는 것처럼 합쳐진 것이 조합입니다. 이럴 때요, 조심하십시오. 튀면 안 됩니다. 실은 서로 조화롭게 뭉쳐야 실이 되죠. 그러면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조수조라는 글자입니다. 조수가 뭐냐? 같이 볼까요? 소위 말하면 운전기사 옆에 조수냐? 그 조수가 아니고요. 삼수변 옆에 아침 조자죠. 즉 무슨 얘기냐? 물이 아침에 밀려든다는 데서 아침에 밀려드는 조수. 그래서 그것을 조수다라고 해서 조수조자가 된 겁니다. 조수, 사조, 즉 생각이 아침에 물이 밀려오듯이 밀려온다는 것이 사조고요. 풍조, 즉 어떤 풍습이 아침에 물이 밀려들어오시 온다. 그것이 풍조입니다. 그러니까 사조할 때 이 조는 바로 어떠한 흐름을 이야기하죠. 그처럼요, 아침에 밀려오는 물을 조수라고 합니다. 아침조, 물수, 조수. 그러니까 뱃사람들은 다 압니다. 조수의 간만의 차를 잘 따져야 고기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마지막 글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요, 일찍이라는 뜻의 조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해일 더하기, 네, 이게 더하기가 아니죠. 여기서는 사방팔방을 나타내는 열십입니다. 즉 무슨 이야기나, 해가 사방팔방에 뜨기 시작하는 이른 아침이라는 데서 일찍조라는 글자입니다. 조급하다, 조기 유학할 때 조기, 조숙하다 할 때 조, 전부 다 이르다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무슨 이야기냐? 이것이 원래는 해일 밑에 무언가 콩깍지에 소위 말하면 콩껍데기에 무엇이 벗고 오르는 것처럼 하는 건데, 중요한 것은 해가 사방 팔방에 떠오르는 이른 아침이라는 데서 일찍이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중요한 건 이야기 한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